안녕하세요, 팀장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FN솔루션에서 7년차 법인 영업하고 있고요. 그리고 법인 영업에 대한 교육, managing을 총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FN솔루션이라는 회사는 어떤 회사인가요?
저희 회사는 이제 금융과 경영 컨설팅 두 가지를 통해서 기업들에게 도움을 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기업 고객들에게 어떻게 필요한 자금들을 연결해 주시나요?
우리나라에는 국비로 지원되는 정부 예산을 통해서 금융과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제도가 있습니다. 중소기업들이 각각 회사에 맞춰서 역량을 키워낸 다음에 그 역량으로 좀 더 효율적이고 좀 더 대규모의 자금을 지원받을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 회사에서 이런 일을 하시기 전에는 무슨 일을 하셨었나요?
저는 평범한 대학생이었고요. 대학교 4학년 때 입사를 했고, 대학교 졸업 전부터 이제 좀 돈을 벌고 싶은 의지가 있어서 좀 빠르게 시작했습니다.
그럼 처음 영업을 하셨을 때는 어렵진 않으셨나요?
어려웠죠. 처음에는 모든 게 다 처음이었기 때문에 제가 미성숙했던 부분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런데 이렇게 하나하나 실패할 때마다 저도 이제 열심히 하다 보니까 얻는 게 있을 거잖아요. 그런 경험들이 쌓이다 보니까 정말 단기간에 성숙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빠르게 성과가 나왔고 이제 성장을 빨리 이뤄냈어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영업을 시작할 때 누구든지 다 어렵거든요. 영업이라는 거는. 근데 한 번 더 해보고 한 번 더 해보는 그릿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 포기하지 않는 이제 열정이 제일 중요한 거죠.
그릿이라는 게 정확하게 무엇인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이 그릿이라는 거는 열정의 지속성이에요. 한마디로 스태미나죠. 그래서 얼마나 그 열정을 지속해 나갈 수 있는가는 본인의 의지에 달려 있는데, 저는 일시적으로 열정이 있는 것보다는 열정이 꾸준히 지속해 나갈 수 있는 힘이 얼마나 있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그런 그릿이 있어야 이렇게 성공할 수 있다, 이 말씀이신 걸까요?
그렇죠. 10번 실패해도 11번 해보고, 더 했는데 20번 실패해도 21번째 더 해보는 그 이제 시도와 절대 포기하지 않는 그 마음, 그게 이제 그릿인 거죠.
그러면 처음 해봤을 때 실수도 많이 하셨을 거 아니에요?
그럼요.
초보 영업사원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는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처음에 영업을 시작을 하면은 내가 아는 걸 얘기하기 바쁘다 보니까 듣는 시간보다 내가 얘기하는 시간이 많아요. 이렇게 상담을 할 때. 근데 저 같은 경우는 1시간 상담을 하면 듣는 시간이 한 40분, 내가 얘기하고 설명하는 시간이 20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경청을 좀 잘해야 된다. 그게 좀 중요한 팁인 것 같습니다.
그럼 팀장님은 지금 7년이나 이 일을 하셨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영업 성공률도 더 갈수록 늘어나셨을 것 같은데 영업 성공률을 높일 수 있던 비결이 있나요?
네. 제가 확률을 높였던 그 핵심 팁은 원래 10개를 만나는 시간에 20개를 만나고 30개를 만나는 거라고 생각해요.
네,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확률은 올라갑니다.
양을 늘렸기 때문에 확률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네, 양질의 전환으로 간 거죠.
네, 네. 그러면은 법인 영업이랑 다른 사람들이 하는 영업의 차이점, 법인 영업의 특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특장점 너무 많은데 저는 제가 개인 영업도 해보고 법인 영업도 해본 사람으로서 법인 영업은 일단 고액 계약 추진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계약의 크기가 훨씬 더 커진다라는 좀 현실적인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약간 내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많다. 저 같은 경우는 법인 영업을 시작하고 뭘 제일 느꼈냐면 스스로 성장을 위해 찾게 되는 게 되게 많아져요. 예를 들어 개인 영업 같은 경우는 제가 고객을 만났을 때 내가 아는 선에서 90% 이상을 도와줄 수 있다면 처음 법인 영업을 시작하게 되면 제가 모르는 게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의 비즈니스의 흐름에 따라 조언해주고 컨설팅해줘야 되기 때문에 내가 꾸준히 지식적으로 성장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가치를 전달했을 때 기업이 내 컨설팅을 통해서 매출이 10억이 오르고 20억이 오르고 100억이 오르는 그 모습을 보면 정말 큰 가치를 선물해주고 보람도 배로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법인 영업을 많이 나가시잖아요.
네.
직접 업체를 컨택해서 나가시는 건가요?
처음엔 그랬죠. 근데 지금은 저희 FNsolution에 BS 협업 시스템이라는 게 있어요. prospecting과 고객 관리를 대신 해주는 부서가 있어요. 그리고 그 부서에게 저희는 도움을 받으면서 컨설팅을 할 수가 있어서 엄청나게 빠르고 효율적으로 갈 수가 있죠.
그렇다면 그 BS 분들과 같이 일을 하시는 건데 혼자 일하는 것과 수익이 조금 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수익적으로는 사실 훨씬 늘었죠. 왜냐면 계약의 양이 달라지니까요. 원래는 1,000만 원짜리 계약을 하나 두 개 했다면 지금은 1,000만 원에서 이익이 좀 sharing 된다더라도 계약의 수가 5개, 10개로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수익적으로는 훨씬 더 늘었죠.
그러면 이 일을 하시고서 달라진 게 있다면 뭐가 제일 많이 달라지셨을까요?
첫 번째는 제 좀 미래를 바라보는 관점이 좀 달라졌고요. 두 번째는 나를 도와주는 수많은 사람들과 함께 인생을 꾸려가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근데 저는 저희 회사에 저희 팀장님들이나 저희 회사 이런 분들이 없으면 저는 삶을 살아갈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사심이 엄청나신데요.
그죠?
<laughs> 그 정도로 이렇게 좋은 회사 어떤 사람에게 추천하고 싶으실까요?
네. 너무 모든 사람들한테 추천하고 싶은데 만약에 하나를 고른다 그러면 자기 삶 자체를 좀 더 영양가 있고 내가 성숙한 사람으로 그리고 동시에 경제적으로도 좀 자유롭게 살아가고 싶은 사람들한테는 모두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어떻게 되실까요?
이제 대학교 다니다가 이제 일을 시작한 저로서는 당연히 월급쟁이로 시작을 해서 내가 진짜 수억 원의 연봉을 벌 수 있을까, 혹은 성공한 사업가가 될 수 있을까, 이런 의심을 품었지만 별로 이렇게 무의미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성공했다라고 그냥 생각을 딱 하고 의심하지 말고 내가 그저 재미를 느끼고 흥미를 느끼는 어떤 분야에 투자해서 도전해 본다면은 어느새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빠르게 일어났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처럼 처음에는 좀 어려울 수 있고 두려울 수도 있지만 그 과정을 만들어 간다라는 생각으로 하루하루 재밌게 열정적으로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겁니다. 저희 FNsolution은 그 그림을 그리기에는 정말 최적화된 회사고 누구나 아주 좋은 대우를 받고 정말 뿌듯한 성취감을 느끼면서 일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꼭 도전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